네, 저기 스크랩을 가져와서 예상
예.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
수리비를 그러니까 그냥 리썰이랑 똑같아.
아, 리썰이랑 똑같아요?
아, 이거를 채워야 되는 거, 채우는 거구나.
아, 예, 예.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럼 리썰 유튜버로서 올려야죠, 이거는.
어. 아, 가겠습니다. 예, 채우겠습니다. 예상
이것도
아, 들어가자,
수리비.
3일이에요.
들어가자.
3일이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똑같네,
오케이, 오케이.
출발합니다.
똑같네.
아, 여기서 전자제품 충전할 수 있네.
오, 오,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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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해봐요.
오.
오,
오,
오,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아, 깜짝이야.
오.
이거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되지?
오.
아, 못 나가네. 갇혀있네.
나 그 생각했는데.
네, 아니, 사람들 다들
똑같구나.
아, 궁금하게 씨.
정말 호기심.
아, 오염된 공장이냐, 공장이냐.
어디로 갈래요?
어,
어, 공장 갑시다.
처음엔 그냥 가볍게 공장?
여기가 experimentation 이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기본 맵?
저 그러겠죠?
어차피 자원의 차.
우린 뉴비니까.
오.
오, 뭐야.
오.
오, 24시 전에
어?
뭐 빨래, 뭐 빨래 다
왔어요.
따라다라다.
됐는데?
아니, 어디서 많이 들었던 소리가.
그러니까 이거 그건데.
<laughs> 아, 우와,
오호. 아,
파티. 아,
예쁘다.
빨래 해야 될 것 같다.
소리가 너무 크다.
달리기 되는구나. 점프가 생각보다 낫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게 점프야, 이게?
이거 못 넘어가요.
넘을 수나 있나, 이거?
이게 점프야?
안 넘어가자요.
이것도 못 넘어요? 설마? 이것도 못 넘어요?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오,
내가
오.
왼쪽에 바이러스 표시가 있던데 저게 뭘까?
어서 오세요.
저게 오염도가 꽉 차면 죽나봐요.
해독.
오염도 같은데?
어서 오세요.
아,
저희 프론트 앞쪽에서 얘기해 주시겠어요?
여보세요. 아, 네, 죄송해요.
아, 들리시나요?
오!
네네, 예약하셨나요?
네, 오.
오, 뭐야?
아, 이걸로 말하는구나. 내부에.
오,
방기, 방기, 아.
아. 1호당 5,000원.
갑시다.
바꾸기 위한 아이템.
고장난
여기, 여기.
약간.
컴퓨터 세탁기
<laughs>
아,
피아노 삽니다. 1, 1.
가세요.
<laughs>
가세요.
똑같다, 똑같다.
오, 공포의 쓴맛, 공포의 쓴맛.
오.
아!
무기인가봐요.
뭐?
변기 커버, 여러분.
오,
저
어,
나 아파요.
변기예요.
어,
뭐야, 이거?
아, 아프진 않네.
저 변기예요.
터졌는데?
때릴 수 있는데?
휘두를 수 있다.
깨졌어.
오, 잠깐만.
오! 오! 오!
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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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터졌네. 여기,
여러분, 도망갔어요, 제가.
어디야.
제가 퇴치했어요.
여기 아닌가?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변기 커버로?
야, 믿고 있었다고.
변기로 때려서.
야, 역시
야, 우리 도망 안 가.
이야,
아, 여러분.
변기 커버.
저예요, 저예요.
역시 우리들의 여전사.
아니, 바로 다들 도망가는 거 진짜 싫어해요?
샘프 무서워.
저도 한편입니다. 예. 치즈야. 가라. 가라고. 정신 차리라고.
살려주세요. 제가 미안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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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칸짱! 웃겨.
<laughs> 공포의 신발. 근데 우리 아이템을 가져가야 될 것 같거든?
이 사람들 밖에서 뭐 하는 거야?
근데 그거는 왼쪽
근데
그니까요.
빨간색이야, 나 피가.
저도 버리고 가가지고 말이야.
공포에서 막 이러고 있고.
일단 저는 아직 주황색이긴 한데 그 구삼님이
어떻게, 하나라도 들고 올까?
같이 가.
이거 뛰는 모션 개웃긴 거 알아요?
그러님?
헤드소스가 바이러스 표시인 것 같은데.
개웃기네.
<laughs>
오, 할아버지.
아니, 바로 나가는 거 봐.
아니,
우리 왼쪽 갈까요?
사람들.
왼쪽? 나 스태미나가 없어.
나오네?
나 스태미나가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나온다, 밖으로.
나오네.
나오네?
오,
베어 아저씨 안녕.
<laughs>
어? 이거는 너무 절묘한데?
<laughs>
어? 마침 베어 아저씨가 있는 데서 베어 아저씨 안녕을 한다고?
요요요요.
어?
저 함성 가는 게 누구야?
저 너무 자연스럽게 우리 함성 가는데?
아니, 어디서 많이 들었던 소리가.
응?
아,
어?
어? 뭐지? 나 너무 혼란스러워.
도플갱어 들어가는데?
오, 뭐야.
진짜 어?
어떡하지? 이게 나야.
아니, 우리
그러니까 이거 그건데. 어?
응.
딱 죽은 사람 목소리만 나오네.
구상 아저씨야. 서울, 오.
아니, 뭐, 깜짝이야.
<laughs> 죽은 사람 목소리만 나와.
아이, 저 도플갱어들 광고를 왜 이렇게 크게 껴?
출발할게.
맞아요. 아, 실화인가?
와, 출발. <laughs> 그거는 가자.
와, 아군을 가장 많이 공격한.
아군을 가장 많이 공격한.
<laughs> 아, 이렇게. 아, 이게 다 나오네.
칸짱, 인성 뭐예요? 딴, 따단, 딴. 오.
어? 우와,
오.
가자.
뭐예요?
여기에요.
가자, 가자. 네?
따라오세요.
아, 칸짱은 그걸로 알려주면 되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여기로 따라오라고.
뭔가 세 보인다.
난
가이드인가요?
관광 가이드.
사랑합니다.
아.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인솔자랑 했던 바드 한 명 있거든요?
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인솔자랑 받아라.
이 사람 힐러 구하는데.
맞아.
<laughs> 뭐야? 저기 경쟁자가 나타났는데? 우리도 질 수 없지?
이 새끼 때리는 중.
너 누구야?
여러분 도망갔어요. 제가 회피했어요.
오, 도플갱어. 오르골로 때리죠.
어?
됐어요?
<laughs> 이거 먹었어요?
뭔데요, 뭐? 그거 먹었어요?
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
아니,
에?
저 뭐야?
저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저 뭐야?
뭐예요?
왜요?
너지?
따라오라는데요?
너지?
아, 왜 저 때려요? <laughs> 왜 저
<laughs> 너 아니야?
뭐야?
뒤에,
너구나, 너구나, 이거다.
저거. 오, 나 부르지 마.
너지?
엄마,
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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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니, 오르골
여기 벽 받고 있는데.
너야?
드세요.
너,
예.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왜 무서?
어?
뭐, 누구세요?
와!
아!
아니, 이게 뭐야?
돌았네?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무슨
난 들고 와.
뭘 챙겼다고? 술을 챙겼다고?
술 챙겼다고?
여기다 템 버리고 갈까?
아, 템 나, 아,
나가는 게 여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여기.
그 여기 아닌데?
여기.
아, 근데 너무 나가는 게 생기긴 했다.
<laughs>
<laughs> 발소리, 할아버지 발소리. 어이, 할아버지가 아니.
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알았어.
딸랑이.
유라짱은요?
아, 유라도 그 캔슬 당해가지고, 어? 이랬단 말이야. 치즈는?
가죠, 가죠.
아, 나 혼자 갔다 올게.
들어갔을걸요?
나 가볼게.
개새끼야.
붕괴?
공시!
아니, 만렙 토끼 뭐야, 이거.
공시!
아니,
<laughs>
아니,
아니, 한방 뭐예요?
아니, 초보전에 몇 렙짜리 토끼가 있는 거야. <laughs>
이거 맞아요?
안 돼. 내 먹고 나갈걸.
만렙 토끼 에바야. 아니, 뭐 이렇게 세.
우리 그냥 뭐 한번, 아니다. 돈 똑같구나.
해봐야.
돈, 아, 위기가 와야 딱 우리 잘하는 타입.
맞아요, 맞아요. 기지를 발휘해서.
우리 일식 갈까요? 아, 일식이래. 오염 갈까요? 오염?
지스, 따따, 짜다가.
근데 자원이 빵이 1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내가 볼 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없어진다고. 맞아.
사실 리서도 모드 없으면 빡세긴 한데.
생각보다 운동화도 아까 6원이고
<laughs>
아직 뉴비라서 우리가.
6원이고.
인정.
어? 부엉이 아저씨!
오? 이 부엉이 아저씨한테 까불 안 되는 그러는데?
우와.
오!
어?
미친.
나갔어요.
바로 그냥.
살았나?
카오루는?
왜, 전데요?
네.
여기 누가?
다른 게 운이 있을 법한.
가오로?
어떡하냐?
치즈님! 치즈!
어? 왜? 안 오셔도 돼요. 저 별거 안 할게요. 부엉이 아저씨 날 지켜줘.
부엉이 킥! <laughs>
치즈도 내가 봤을 때 죽은 게 기정사실화야.
오,
죽었을걸요?
아무것도 없고.
정답.
어.
부정사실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부엉이다.
안녕?
안녕하세요, 부엉이 아저씨.
부엉이 아저씨.
안녕, 치즈야?
어우, 이렇게.
부엉이 아저씨.
우와!
잭틱!
오오오오, 야, 유란이 이거 안녕, 안녕.
제트킥! <laughs> 부엉이 제트킥?
아니, 세상 젠틀하게 옷 입고 있길래, 아, 날 지켜주려나 보다 했는데, 냈다 그냥 뒤통수.
오. 유라님?
어, 치즈야?
오, 맞다. <laughs> 당신 누구야?
역시.
뭐야, 다른 애도 있는데?
아니 되는 곳 저리 가.
그라짱, 어휴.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우와.
몰라요. 가야 될 것 같은데.
출발하자. 이거, 나 분무기 하나밖에 못 가져왔어.
숨 쉬고 있더라고, 이렇게. 죽어서 갔는데.
모르겠다?
방어회 시켰어요, 방어회.
아, 됐다.
아니, 여기서 많이 들었던 소리.
방어를 시켰대요.